다윗, 그가 돌아보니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너무도 크셨다. 다윗의 훌륭한 점 중 하나가 오늘의 아픔과 위험과 절망의 상황 속에서도 그것이 제일 크다고 보지 않았다는 것이다. 왜일까? 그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이었기 때문이다. 이것은 자명한 것이다. 시편 구십삼 편을 보자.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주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히 섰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여호와여, 큰 물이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그 소리를 높였으니 큰 물이 그 물결을 높이나이다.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니이다. 시인은 여호와께서 모든 것을 다스리심을 믿었고 아무리 인생의 큰 물결이 소리를 내어 위협한다고 하나 하나님의 능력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님을 노래하고 있다. 어떤 장애물이 우리를 가로막는다 할 때 지혜로운 성도는 절대로 그 장애물과 자신을 비교하지 않고 그 장애물과 하나님을 빗대어 본다. 그러면 샬롬의 평강을 얻으며 여호와의 능력을 체험하는 것이다. 다윗은 일관되게 자신을 이끄시고 자신을 통해 역사하시고 뜻을 이루어 가시는 높이 계신 하나님께 삶의 초점을 맞추었다. 그랬더니 지금 당면한 이것은 큰일이 아니었다. 하나님을 앙망하며 다른 그 어떤 것보다 언제나 하나님을 바라보면 시야가 넓어진다. 다윗은 용변을 보기 위하여 벗어놓은 사울의 겉옷 자락만을 베었다. 성서 기자는 이러한 것조차도 마음에 찔렸다고 기록하고 있다. 다윗은 자기 손에 피를 묻히지 아니하고 자기의 사람들을 시켜 사울을 죽일 수도 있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았다. 다윗은 성령님의 인도를 받은 것이다. 이로 보건대 다윗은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사울은 자기의 상황을 알아채지 못하고 굴에서 나가 자기 길을 간다. 다윗도 따라 나가 사울의 뒤에서 사울을 부르니 그가 돌아보았다.
다윗은 엎드려 왕에 대한 예를 갖추며 벤 사울의 옷자락을 들고 말한다. 여호와께서는 나와 왕 사이를 판단하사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시려니와 내 손으로는 왕을 해하지 않겠나이다. 그런즉 여호와께서 재판장이 되어 나와 왕 사이에 심판하사 나의 사정을 살펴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나를 왕의 손에서 건지시기를 원하나이다. 다윗은 판단하시는 하나님을 의뢰하였고 하나님보다 앞서길 원치 않았다. 사울이 왜 하나님에게서 끊어졌는가? 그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고 조급하여 하나님보다 앞서고 말았다. 다윗은 사무엘 선지를 감동시키사 자신에게 기름을 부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임을 믿었다. 그는 뿔에 채워진 기름이 자신에게 부어지는 것이 무슨 의미인 줄을 알았다. 사무엘은 그 거룩한 의식의 뜻을 다윗에게 말해 주었을 것이며 무엇보다도 여호와의 영이 그를 감동시키심으로 하나님의 때에 자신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임도 알았을 것이다. 우리가 철저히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앞에서 살 때 서두를 이유도 없고 조급해질 때 이를 제어할 수 있는 능력도 얻을 수 있다. 오직 하나님의 뜻만 설 것임을 성령 하나님께서 알려주신다. 판단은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요 보복도 하나님의 것이라고 다윗은 사울에게 말하였지 않은가. 하나님 앞에서 행한 다윗은 사울의 목숨을 해하지 아니하였고 이에 대해 사울은 다음과 같이 다윗에게 말한다. 네가 왕이 되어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릴 사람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되었다. 그는 알고 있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실 것을 말이다. 사울은 그래서 더욱 다윗을 죽이려 했던 것이다. 그러나 바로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가로막는 패역한 죄악이었다.